만약 인류가 핵미사일로 화성을 바꾸는 데 성공한다면 과연 어떤 미래가 펼쳐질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졌다는 가정 아래 화성 테라포밍이 성공한 시나리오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이야기에서 인류는 핵무기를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정밀한 환경조절 도구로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Detonation sequence initiated on Mars target. Monitoring atmospheric response. Confirm energy yield optimal. Range parameters.
폭발은 파괴가 아니라 설계된 에너지 방출입니다. 위치, 고도, 출력, 방향까지 모두 계산된 상태에서 실행됩니다.
Position and altitude locked. Initiating release.
작전은 화성의 북극과 남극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에는 수천억 톤의 이산화탄소와 얼음이 고체 상태로 묶여 있습니다. 인류는 극지방 상공에서 수백 개의 핵장치를 순차적으로 폭발시킵니다. 지표를 직접 타격하지 않습니다. 목표는 가열입니다. 폭발 에너지는 얼음을 녹이고 이산화탄소를 대기로 방출합니다. 몇 년 안에 화성의 대기 밀도는 기존보다 수십 배 증가합니다. 대기가 늘어나자 온실 효과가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화성의 평균 기온은 점점 상승합니다. 영하 60도에서 영하 20도, 그리고 영하 5도까지 올라갑니다. 동시에 인류는 특수 설계된 핵장치를 이용해 강력한 온실가스를 생성합니다. 이 가스는 일반 이산화탄소보다 훨씬 강한 열 보존 효과를 가집니다. 이 단계가 이번 시나리오의 핵심입니다. 인류는 화성 궤도에 거대한 초전도 링 구조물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핵융합 전력과 핵에너지를 활용해 인공자기장을 생성합니다. 이 자기장은 태양풍과 방사선을 차단합니다. 이제 화성의 대기는 우주로 흩어지지 않습니다. 기온과 대기가 안정되자 지하에 얼어있던 얼음층이 녹기 시작합니다. 지표에는 강이 생기고 분지에는 호수가 형성됩니다. 일부 지역에는 얕은 바다까지 만들어집니다. 붉은 행성 위에 처음으로 푸른 물줄기가 흐릅니다. 이제 생명을 이식합니다.
These extremophiles show high survival rates in our simulations.
인류는 먼저 극한 환경에 강한 미생물을 투입합니다.
Indeed, the atmospheric models.
남세균, 지의류, 유전자 개량 조류들입니다. 이 생명체들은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전환합니다. 수십 년이 지나며 하늘의 색도 변합니다. 옅은 분홍에서 연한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약 100년 후 화성에는 헬멧 없이 숨을 쉴 수 있는 지역이 생겨납니다. 완전한 지구 환경은 아니지만 부분 개방형 도시가 가능해집니다. 아이들이 돔 밖에서 잠시 뛰놀 수 있는 세상이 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낮은 중력은 인간의 몸을 변화시킵니다.
Adaptation. Bone density stabilized.
Muscle mass is holding, the colony's still thriving.
키는 커지고 뼈는 약해집니다.
Long-term outlook is promising.
점점 화성인이라는 새로운 인류가 탄생하기 시작합니다. 200년이 흐른 뒤 화성은 더 이상 실험장이 아닙니다. 하나의 세계가 됩니다. 그리고 인류는 깨닫습니다. 우리는 행성을 바꾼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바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핵으로 시작된 테라포밍은 폭력이 아니라 책임으로 끝나야 합니다. 화성을 바꾸는데 성공한 순간 인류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이제 지구도 그렇게 지킬 수 있겠습니까? 핵 테라포밍이 성공한다면 그것은 기술의 승리가 아니라 인류 성숙도의 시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주의 숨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